서울시가 공원으로 조성할 종로구 송현동 터 매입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서울시와 대한항공이 잠정 합의를 마치고 이번 달 말 최종 합의안에 서명할 예정인데요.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우선 터를 매입한 뒤 서울시 시유지와 교환하는 방식을 받아들이면서 삼 자 모두가 수용 가능한 접점이 나온 겁니다. 유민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종로구 송현동 터가 서울시 품에 안깁니다. 서울시와 대한항공이 오는 이십육 일 터매매 최종 합의안에 서명할 예정입니다. 땅값을 두고 평행선을 달리던 양쪽. 최근 국민권익위원회 중재로 우선 금액을 뺀 매매 시점과 방식에 대해 잠정 합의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서울시가 땅값을 직접 내는 대신 엘에이치가 송현동 터를 사들이고 이후 시가 소유한 땅과 맞바꾸는 삼자 매입 방식이 추진됩니다. LH 측은 큰 방향은 정해졌고 세부적으로 서울 내 어느 땅과 교환할지 실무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. 엘에이치는 택지를 확보해 정해진 비율에 따라 분양 임대주택 등을 조성할 방침입니다. 서울시는 계획대로 도심 내 공원을 확보하고 엘에이치는 서울 요지에 주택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.
이 토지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도 끝까지 공공성을 유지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. 토지의 소유권을 계속 공공이 확보하고 있으면서 공적으로 토지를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
관건은 약 이천억 원에 달하는 서울시와 대한항공의 매각 금액 차이. 감정평가를 거치는 등 서명 막판까지 간극을 줄이기 위한 진통을 겪을 것으로 보입니다. 티비에스 유민호입니다.